사사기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백 명이 이경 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기드온을 큰 용사 삼아주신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어서 미디안 진영으로 보내십니다. 그 또한 이제 두려움에 사로잡힐까 싶어서 자신 스스로도 너무 잘 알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또 이것도 너무 잘 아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기드온에게 두렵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가거라 라고 하셨었죠. 거기 그 진영에서 적군들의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자들의 입에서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다 하는 소리를 그 입을 통해서 듣습니다. 이 이야기를 직접 들은 기드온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자신이 직접 들으러 갔는데 적군들의 그 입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다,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되었을 겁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정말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고 바알과 아세라를 제하여 버린 일 때문에 이 사람들이 복수라도 한답시고 지금 막 몰려온 통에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님께서 우리 그러니까 기드온에게 큰 용사여 하시면서 나타나신 다음부터 우리 이스라엘 쪽에만 나타나셔서 다그치고 뭐 힘주시고 함께 하시겠다 그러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대적을 힘 못 쓰게 하시는 하나님까지 발견해버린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싸움에서 가장 승리하기 쉬운 방법은 내가 내 힘을 기르는 것도 좋은데 가장 좋은 방법은 뭡니까? 상대가 약하면 더 쉽습니다. 상대가 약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내부로부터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밝히 보게 하시고 두렵게 하셨어요. 미디안 진영에서. 그러니까 이 사실을 확인한 기드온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걸 내가 직접 확인했습니다. 내가. 놀라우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래야 됩니다. 자신을 큰 용사 삼아주셔서 너 가서 미디안 진영에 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라 갔는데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자기 손에 붙여주셨어. 기드온의 칼이다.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그런데 이런 얘기를 직접 들었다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참 감사할 일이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찬양할 일이기도 한데 엄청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적군들이 하는 소리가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했던 그 말, 그 말을 하기 전에 그들의 입에서 기드온의 칼이다라는 말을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넘겨주시긴 하는데 기드온을 통해서 하시겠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구 절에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적군들의 말에 기드온의 칼이라는 말이 나오긴 했는데 기드온도 이미 하나님께 그 이야기를 듣고 미디안한테 갔더니 진짜 미디안 사람들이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고 기드온의 칼이란 말을 하고 있다는 말이죠. 기드온 자신한테 붙여주신다고 했으니까 아주 당연한 말입니다. 미디안 족속도 그걸 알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일하는 방식을 아는 사람도 아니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어떻게 일하셨는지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기드온이 지금까지 정말 귀에 딱지가 배기도록 들어왔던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서 일하셨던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미디안 백성들은 알지 못합니다. 그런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하는 기드온의 칼이라든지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다라는 말은 기드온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하는 의미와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미디안이 이해하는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서 하시는 일은 마치 능력 있는 기드온을 통해서 사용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다는 거예요. 기드온의 칼이다라고 한다는 것은 능력 있는 기드온, 준비된 기드온, 싸움 잘하는 기드온, 우리 미디안에는 전혀 구경할 수 없는 정말 엄청난 인물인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신다는 것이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실상은 뭡니까? 가장 약한 자였고 삼만 이천 명 중에서도 이 사람 저 사람 다 보내고 가장 적은 수인 삼백 명을 택하신 분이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이해하셨는데 미디안이 이해했던 기드온의 칼이다라고 했던 방식은 기드온이라는 사람은 엄청난 사람이다 라고 이해를 하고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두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미디안 백성들이 이해하는 하나님의 일, 그것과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하는 하나님과는 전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이 가지고 있는 논리라는 거예요. 지금 미디안 백성들이 자신들 꿈 안에 나타나서 기드온의 칼이라고 이해했던 방식은 기드온, 기드온만 나타나면 벌벌 떨 겁니다. 왜냐하면 기드온은 엄청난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해하는 방식이에요. 하나님은 약한 자, 핑계대는 자, 의심하는 자인 기드온을 통해서 일하시지 않습니까? 자신 스스로 구원하였다 할까 싶어서 인원들을 자꾸만 줄여서 삼백 명만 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원은 하나님께서 이루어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전쟁이고 하나님께서 마무리하셔야 되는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결국 세상은 좀 더 잘나고 싸움 잘하고 준비 잘된 이들이 선택되고 그런 자들이 결국 신이 택하고 설정한 길 위에 우뚝 서 있을 것이라고 여기는 거예요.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에게 그렇게 보이는 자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말로 칭찬을 하고 인정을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의 입에서 나오는 칭찬과 인정과 수긍의 중심은 하나님께서 일하심과는 전혀 상관없는 철저히 사람 중심이라는 겁니다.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넘어지게 할 거예요. 특히 기드온은 적진에까지 가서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면서 직접 자신의 이름까지 거론되는 것을 들어버렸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네 손에 붙여주셨다 하셨지만 갔는데 적진에서 자신이 얼굴도 모르는 적들이 자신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기드온의 칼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와, 기드온 장난 아닌가 봐 이러면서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이 왜 또는 어떻게 일하시는지도 모르고 사는 그런 자들이 기드온과 이스라엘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것은 알고 있어서 뭐 그렇게 이해는 하고 있지만 믿지 않는 자들의 입에서 나온 칭찬 한마디가 지금 기드온의 귀에 들려왔다는 겁니다. 하필 그 순간에 여기서 인간의 교만이 고개를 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 인간의 교만이 고개를 들면 넘어지는 것이죠. 이게 바로 사탄이 원하는 방식입니다. 이 정도 되면 하나님 앞에 약하고 작은 자라고 스스로 고백했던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미디안 진영의 적군들로부터 자신의 칭송을 들으면서 기드온의 칼이라는 얘기를 직접 들으면서 내가 정말 그런가? 이러면서 자신 스스로도 자신을 착각하는 단계까지 가볼 수 있다는 말이에요. 지가 무슨 대단한 사람이냐 말이죠. 같이 간 부라라는 그 부하도 함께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이 이해했던 방식으로 받아서 만약에 교만했더라면 사람들 앞에서 우쭐했겠죠. 그리고 이제 자신을 통해서 그 이루어질 거대한 일들을 자랑 삼고 사람들 앞에서 진짜 미디안 적들이 나에 대해서 쫄고 있더라니까. 그러면 사람들 앞에서 그랬겠죠. 부라를 보면서 너도 들었잖아. 안 그래? 그때 기드온의 어떤 그런 잘남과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는데 기드온이 승리할 것 같으니까 줄 한번 잘 서볼까 그런 생각이 들면 자신의 부하도 그때 나도 들었다고 분명히 그랬겠죠. 인간은 그렇게 교만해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십오 장에 가보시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전하신 말씀이 있어서 사무엘이 사울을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아말렉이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겠다. 너는 가서 그들을 진멸하라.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진멸 대상이 병사들뿐만 아니라 완전히 아말렉을 씨를 말려버리려고 그러셨어요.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 전부, 그러니까 아말렉 냄새 나는 건 다 죽여버리라고 그랬어요. 다 진멸하라고 그랬다고요. 그 이유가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혀서요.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괴롭혀서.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이유는 그 괴롭혔던 그 내용은 다 아시잖아요. 가장 약한 사람들부터 행군할 때 가장 뒤에 처진 사람들부터 죽이면서 쫓아왔던 자들이 바로 아말렉이었단 말이에요. 아말렉을 심판하시는데 사울의 능력이 필요해서도 그가 잘나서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시겠다 마음먹으시고, 왜? 내가 택한 내 백성을 괴롭힌 그 아말렉을 내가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울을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울은 자신이 뭐라도 되는 양 아말렉을 치는데 아말렉의 왕 아각을 사로잡으면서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과 기름진 것, 이런 자신이 보기에 좋은 것들은 다 취하고 자기 판단에 좀 이렇게 하찮고 좋지 않은 것들은 다 진멸하고 좋은 것들은 취하고 봐주고 이랬단 말이에요. 마치 그 일의 주체가 자신인 양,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셔서 자신한테 시킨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주체인 양 아말렉의 왕 아각을 붙잡아서 자신이 심판하고 자신이 판단하고 자신이 살려주고 자신이 죽이고 다 그랬다고. 교만해가지고. 이 싸움에서 사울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자 했던 그 일을 수행하지 않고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만 했을 뿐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기 기드온에게 어떤 싸움이 남아있냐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붙여주시겠다고 했던 그 싸움에서 미디안 진영에 들어가 보니까 미디안 사람들로 하여금 기드온이란 이름 하나 때문에 벌벌 떠는 모습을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드온에게 남아있는 싸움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르는 자들이 바라보는 이 전쟁을 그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을 믿는 기드온과 이스라엘이 기드온을 드러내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드러내느냐가 더 달려 있습니다. 우리에게 붙여진 싸움에서 우리를 드러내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드러내느냐, 이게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기드온은 여러분 적군들에게서 나오는 자신의 이름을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하신 하나님의 일로 받아들였습니다. 미디안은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했을 때 미디안과 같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논리는 이런 큰 일을 맡는 사람들은 능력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 잘난 사람이지만 기드온과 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런 세상과 논, 세상의 논리와는 전혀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네 손에 붙여주시겠다라고 했잖아요. 자신은 약한 자지만 작은 자지만. 그래서 기드온의 싸움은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느냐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느냐라고 했었습니다. 이 싸움에서 기드온이 과연 누구를 드러내느냐라는 거예요. 개떡같이 말했는데 찰떡같이 알아들어야 하는 상황이 와버린 겁니다. 우리를 교만하고 넘어지게 할 만한 상황들은 얼마나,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성공이나 가끔씩 나타나는 긍정적인 어떤 상황들을 경험하면서 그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질서를 부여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감사할 줄을 모른다면 그러니까 믿지 않는 이들이 이해하는 기적과 우연과 재수가 되는 겁니다. 어디 성도의 삶이 우연과 기적과 재수로 이루어집니까? 그런 거 아니죠. 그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고 설정한 질서가 있으시고 그런 것입니다.
그게 있다고 해도 그걸 믿지 않으면 그 계획과 질서는 내 것이 되지 못합니다. 내게 임한 은혜가 은혜가 되고 누려지려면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게 기쁨이 되고 믿어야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다음 주 읽어보실게요. 시작. 예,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 듣고 경배하며 라고 얘기합니다. 기드온이 그랬습니다. 약하디 약한 자신을 세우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어디 이해를 했습니까? 이해 안 됐죠. 차라리 우리 형님이나 택하시지 왜 나를 택하셨을까? 뭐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 이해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믿어야 할 뿐입니다. 자꾸만 쫄아 있고 자꾸만 위축된 자신을 세우시고 함께 하시겠다 하시고 치러야 할 전쟁에서 승리를 붙여주시겠다 하시는 단계까지 가니까 그냥 믿어버리는 겁니다. 그냥 믿어버리는 거예요. 자신의 수준에서 이해하고 자신의 수준에서 받아들일 만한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의 칼이라는 미디안 진영에서의 자신에 대한 엄청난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교만하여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먼저 경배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삶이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와 납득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믿음. 하나님을 이해하고 납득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는 기드온을 설득하시고 밀어내시고 이끄시던 모양을 갖추던 지금까지의 본문과는 달리 이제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돌아온 기드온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좀 다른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십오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이게 엄청난 고백입니다, 여러분. 자칫 승리를 맛보고 돌아왔을 때, 이런 승리, 이런 전쟁의 어떤 승리를 맛보고 돌아왔을 때 과연 그 공이 누구에게 속할까 따질 만한 인간들이잖아요. 인간들은 다 그렇습니다. 물론 누구에게나 그럴 만한 가능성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기드온을 통해 말씀하시고 적군들조차도 기드온의 이름을 거론했음에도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시겠다, 가자 하지 않고 이스라엘 향해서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고백을 한단 말입니다.
자신의 성공과 잘남에 집중하고 원하는 그런 일반적인 사람들에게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고백은 아닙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에 관심이 있는 고백입니다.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너무도 잘 알고 있는 고백입니다. 누구에게 주시던 누구를 통하시던 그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그런 진실을 기드온이 이 고백에 담아낸 거예요. 교만하여 넘어지지 않은 이 기드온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 이제 하나님께서 나한테 약속하셨어. 내 손에 붙여주신데 가자라고 하지 않았다고요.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 그리고는 그 삼백 명을 세 대로 나누, 세 대로 나누어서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적진에 접근하는 자신을 보고 있다가 자기가 하는 대로 따라서 하라고 일렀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나팔을 불면서 손에 든 단지를 깨고 왼손에는 횃불을 들고 오른손으로 나팔을 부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외치는 겁니다. 이게 전쟁하는 사람들의 모양이에요. 단지를 깼는데 단지 안에 무슨 뭐 이렇게 잘 나가는 뭐 그때 당시에 날카로운 칼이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단지를 깨고 보니까 횃불이 들어있어요. 횃불. 횃불. 나팔이 들려있고. 그랬더니 그 인원들이 그 자리에 서서 막 그 진영을 에워쌌더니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고 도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 미디안 진영의 군사들이 자기들끼리 막 서로 칼로 치고 자기들끼리 싸우고 죽이고 있다는 말이죠. 자기들끼리 그러면 자기들끼리. 그러다가 도망도 하는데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답밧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다. 여러분 이거 어딘지 아세요, 여기? 여러분 그 전라북도 임실군 신덕면 금정리를 들어보셨어요? 또 똑같아요. 이 사람들도 안 들어봤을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가가지고 니들 전라북도 임실군 신덕면 금정리 아냐 물으면 모를 거예요. 지도에 나와 있지도 않아요. 지금 이때 당시에 이제 지명이긴 한데 지금도 어딘지 잘 모르면 여하튼 도망갔대요, 그걸로. 네. 지금도 여기가 어딘지 표기할 수도 없고 되어 있지도 않은 곳이긴 하지만 여하튼 거기까지 도망갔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까지 보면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해서 미디안의 방백을 사로잡았다 하는 거 보니까 여러분 미디안과 아말렉과 그 동방의 사람들이 어떻게 동방 요단강 오른편에서 건너왔잖아요. 건너긴 왔는데 다시 그쪽으로 건너가기 전 어디쯤이었던 것으로 보여요. 아예 그냥 건너서 아예 도망가기 전에 잡았던 것 같습니다. 해변에 모래가 많은 것 같이 많았던 그런 자들이 무너진 것을 한번 보세요. 삼백 명이 단지를 깨고 횃불을 들고 나팔을 불었는데 그 해변가에 많은 모래가 많은 것 같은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치면서 죽어갑니다. 기드온과 삼백 명이 했던 일은 바로 그 횃불 들고 나팔 분 일밖에 없다니까요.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라고 외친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칼이다 라고 외치면 될 것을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외친 이유가 있어요. 같이 외친 일은 하나님과 자신을, 그러니까 종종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칼이면 여호와의 칼이지 왜 기드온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그 같이 했을까? 그 뭐 하나님과 기드온을 같이 뭐 같은 수준에 놓은 것이냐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지만, 지금 미디안 진영의 사람들은 어찌됐든 간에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그 기드온의 칼이라고 이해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미디안 진영의 군사들한테 그들이 꿈을 통해 봤던 그 기드온의 칼이기 때문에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 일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줄 필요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니들이 꿈에서, 꿈을 통해서 본 그 기드온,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그 기드온의 칼이 맞다. 니들이 꿈에서 본 거 맞다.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기드온이 지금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외친 것이죠. 그렇다고 기드온의 어떤 갑작스럽고도 담대한 믿음이 지금 이 싸움에 녹아들어져서 삼백 명의 용사들이 더욱 강해지고 뭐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정말 얼토당토하는 횃불 든 항아리와 나팔 이것밖에 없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크게 소리친 것뿐입니다. 겨우 그것뿐입니다. 겨우. 겨우. 이들이 진짜 강할 수밖에 없고, 이들이 진짜 그 싸움에서 정말 항아리 깨고 횃불 들고 나팔 불면서 그 싸움에 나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라고 했을 때 아멘 하고 가는 것밖에 없었다는 거죠. 이따금씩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주제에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괜한 자격지심에 위축될 때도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는. 그러니까 이제 시작한 신앙생활에 겸손할 수도 있고, 단지 할 수 있는 만큼이라면서 우리 스스로를 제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욕심으로 성을 쌓는 일이 아니라 성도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은 단지 그냥 하는 겁니다. 단지 하는 거. 잘하면 좋고 크게 하면 좋지만 그렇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냥 하는 겁니다. 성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라 믿기 때문에 아멘하고 과감히 담대히 그냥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의 과정과 결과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아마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고 방법이 보여서가 아닙니다. 그냥 하라시니 하는 것이죠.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들처럼 단지 횃불 들고 나팔 들고 말이죠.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다 같이 읽어보실게요. 시작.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됐습니다. 여기까지 됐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삼백 명은 그냥 하라시니 한 것이고 미디안 진영의 적군 또한 하나님께서 서로 칼로 치게 하시니 그냥 그대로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이 전쟁의 주인은 승리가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겁니다. 너무 잘 해내려는 생각에 시작도 전에 부담을 가지지 않아도 되고 괜히 하나님 앞에 쪼그라들지 않아도 됩니다. 쫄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거 아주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잘할 수 있다는 생각에 교만하지 않아도 됩니다. 결국 우리 스스로 일을 그르칠 것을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너무 많다고 삼백 명으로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 미디안 앞에서 고작 삼백 명이 단지 나팔과 횃불 든 항아리를 깨는 것 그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끼리 칼을 휘두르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단지 하라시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작은 교회이기 때문에 위축될 필요도 없고 교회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작아질 필요도 없습니다. 나이 어리다고 직분이 없다고 또는 힘이 없다고 가난하다고 또는 어떤 것도 우리를 성도 아니라고 할 수 있는 이유가 없습니다. 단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사해지고 구원받았음을 고백하고 성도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사는 것 자체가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요라는 외침과 같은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빛나고 높은 자리에서 큰 힘을 발휘해야 큰 일이고 큰 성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그 이름 영광 올려드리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삶, 그것이 하나님과 여러분의 칼이 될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건너편까지 도망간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끝까지 쫓아가서 머리를 베어 기드온에게 가져왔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던 자들에게 맡기신 일이고 시키신 일입니다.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면 요단강 건너까지 도망갔으니까 놔두자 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실수가 그거였잖아요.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그냥 놔두자. 그래서 가나안 땅에 같이 살았던 이방 족속들이 자꾸만 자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잖아요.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으면 가만 놔뒀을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 되고 여호와와 김진혁의 칼이 되고 여호와와 나의 칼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